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나만 모르는 사활 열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곳에 젖히고 막을 때 내려 빠져서 한번 둬보겠습니다. 이거 과연 잡을 수 있나요? 자, 백으로 우선은 이쪽을 젖혀 있는 것은 역시 좋지 않습니다. 흑이 내려 빠지게 되면 이 상태에 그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흑의 성공, 물론 백이 잘못 둔 거고요. 이쪽을 빠지는 수는요, 흑이 막게 됩니다. 이 형태는 이대로 패가 됩니다. 물론 백의 실패입니다. 그래서 백은 조금 과격한 수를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 우선은 이쪽을 치중을 가는 것은 흑이 막습니다. 이때 백이 잡을 방법이 없어요. 밀고 들어가는 것은 있고 내려갈 때 젖히게 됩니다. 백이 이쪽 패를 보강을 했다가는 흑이 집을 내서 살아버리고요. 집을 없앴다가는 먹여쳐서 패가 됩니다. 백의 실패가 되겠고요. 여기서 이쪽을 구자로 두는 것은 약간 머리를 쓴 수법인데 이때는 흑이 먹여치는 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어려워요. 백이 딸 때 찝습니다. 뒤로 막으면 살 것 같지만 흑이 내려 빠져서 두 점을 죽이고 치사하게 따로 사는 수가 숨어 있고요. 그러면 백은 뒤로 막아서 이 두 점을 단수를 치지 못하도록 해야 하는데 이때는 흑이 이쪽을 치고 칠 때 때려내서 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어떻게 둬야 할까요? 흑은 여기서 빠졌을 때 백은 이쪽을 치중 가는 것이 정수입니다. 이렇게 둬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흑이 호구를 치는 것은 늘어서 막을 때 이쪽을 늘었다간 이렇게 쳐서 살지만 이쪽을 들어가는 것도 이렇게 젖혀서 살지만 그게 아니라 백은 뒤로 막는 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격을 보고 있죠. 흑이 이곳을 둘 여유가 없고요. 호구 칠 때 바로 먹을 거니까 결국은 흑이 이어야 할 때 내려 빠지면 흑이 살 수가 없습니다. 자, 붙여가는 것은요. 지금 아까 이 형태에서 먹여친 것을 아마 생각을 하면서 기대를 했겠습니다만 이때는 흑이 붙이는 수를 무시하고 뒤로 젖혀가는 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흑이 치받아야 할 때 끊고 단수를 쳐서 흑이 몽땅 잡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려 빠지는 수 치중 한 방으로 잡을 수 있었네요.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